도착했지요.
먼 길 왔다.
아, 고생했어. 운전 아니라.
글쎄.
아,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이거 안전장치 된 거.
어, 이 강아지.
어, 저 아저씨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석지영은 사장님과 반갑게 인사를 나눈다.
예쁘다.
그러게, 펜션이 이쁘네.
어, 예쁘다.
건물들도 이쁘고 색상이 알록달록해요. 아이고, 포메다, 포메.
어, 안녕.
이 녀석은 음. 애견 펜션의 터줏대감 킹콩이다.
사는 앤가?
알지 않을까?
그런가? 아이고.
둘이 잘 놀아야 되는데.
와, 검정 포메 처음 봐, 나.
오, 나도 검정 포메 처음 봐.
아이고, 강아지 둘이 덥겠다.
그러게, 포메야 너도 덥겠다. 털이 많아서. 친해져. 우리 쩡이랑 잘 놀아줘.
더워서 그래?
<laughs> 여기는 수영장도 있고요.
이번 신규 이벤트인 것 같은데 완전 센스 있는 이 옷을 입고 있으면 어, 만약에 탈출했을 경우 여기 펜션 강아지니까 어, 도와주시는.
<laughs> 맞아. 음. 어, 동네 주민분들에게 홍보가 돼 있나 봐요.
그리고 이거는 배변 봉투인데 여기 주변에 싸게 되면 이걸로 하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렇죠. 쩡이 응아 싸는 거 하고 패드도, 패드도 주시네.
그리고 배변 패드 따로 어, 챙겨왔는데도 이렇게 주셨어.
음. 역시 애견 동반 펜션답게 애견 용품이.
아, 아. 쫄랑쫄랑 잘 쫓아오네.
아니야.
너 지금 그거 부채 피피엘이야?
어?
피피엘이야?
광고야.
<laughs>
<laughs>
우리 부채 홍보하러 왔지.
쩡이야 올라와. 아빠 아빠 올라와.
쩡이야, 이리 올라와야지.
쩡이 올라와.
아, 여기가 되게 좋은 게 계단이 낮다.
음, 강아지들 오랜만에 올라와서.
응. <laughs> 안 자, 오늘 저희가 지내게 될 숙소입니다. 오, 깔끔해.
딱 엄청 모던 스타일.
아, 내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그런, 나는 안 넓은 게 좋거든.
아, 아 맞아.
지영은 다행스럽게도 이 숙소가 마음에 드는 모양이다.
딱, 어, 정확하게 있을 것만 있는?
그 이거는 그냥 옵션인가?
응. 어? 스파가 있네? 나 몰랐어.
어?
그냥 욕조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스파네.
스파 욕조.
어, 스파였어.
전구도 나중엔 들어오게 하실 건가 봐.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어, 여기는 침대인데 강아지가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턱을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셨네.
음. 그러네.
그리고 여기는 소파. 그래, 여기 <laughs> 이건 저희가 가져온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응. 여기 올라가 볼래? 쩡이야?
쩡이! 쩡이는 근데 바닥에서 자. 맨, 맨날.
뭐야, 쩡이야 여기 어때? 이거?
바닥이 좋지? 그리고 바닥 자체가 미끄러지지 않는
어, 좀
애견 펜션이라 이런 거를 좀 신경 쓰는 게 보여서 신기하다.
안 미끄러워.
여기는 야외 테라스인 것 같죠? 나가볼까요?
네.
저기는 수영장. 좀 이따 가서 놀. 그리고 여기는 강아지들이 뛰어노는 잔디밭.
어.
그리고 저기는 이제 곧 실내 수영장이 들어올 거래요.
쩡이랑 처음 온 거잖아.
그치, 여행을?
강아지를 데리고 나 처음 와보거든.
나도.
그럼 짐 못 챙겼어?
저는요, 시청자분께서 주신 양띵이라 써있는 배변 패드도 챙겨왔고요.
<laughs>
그리고 쩡이 간식, 비스킷, 그리고 이거는 쩡이 그 옆가방.
음.
여기 힘들어하면은 더, 너무 더워하면 여기. 그리고 이건 내 지갑이고, 목줄이랑 간식, 이거는 물통,
물통.
그리고 이거는 배변, 배변, 음.
우리가 쓰는 배변 봉투.
그리고 이거는 쩡이 밥그릇, 그리고 쩡이 놀 거, 그리고 쩡이 사료.
<laughs> 너 짐보다 더 많은 거 아니야?
맞아, 나, 내 짐보다 많아.
<laughs>
그리고 이거는 쩡이 빗어주는 빗, 그리고 눈코빗.
네. 음. 이것저것 잘 챙겼네.
그럼 귀소독약, 물놀이하고 나서 소독해주려고.
음. 어.
요거랑 같이 두 개.
음. 귀, 이게, 어, 쩡이 귀 소독해주는 도구들.
이거 귀. 그리고 이건 쩡이용 물.
생수.
그리고 제 짐은 유일하게 선글라스.
<laughs>
<laughs> 선글라스. 내 짐은 가방에도 못 넣고 이렇게 짐 보따리로 가져왔다고. 쩡이야, 그렇게 너가 소중해. 알겠니? 아 귀여워. 이거 봐, 혀 내밀고 있는 거 봐. 펜션 갈 때 식기 같은 거 엄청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거든.
음. 음. 깔끔하네.
그러니까 뭐 종류가 뭐뭐뭐 있는지, 국그릇이 있는지, 뭐 비빔면을 놓을 그릇이 있는지, 냄비는 얼마나인지 요리를 해 먹으니까.
음. 아니, 아니, 맥주잔이 있는지, 소주잔이 있는지.
소백잔이 있는지 여기 여기도 그렇고 이런 거.
음. 이렇게 구비가 돼 있네요.
아, 이거 우리 이러다가 펜션 전문 방송 되는 거야.
<laughs>
어, 여기 밥솥도 있네.
음. 근데 전자레인지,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햇반이 더 편하지 않을까?
아, 그치? 몇 박 며칠 있을 거 아니면?
그치? 사장님이 주신 거?
응. 쩡이야, 쩡이야. 이거 여기다 둘 거야. 여기.
네 똥간이야.
알아둬야 돼. 여기다.
과연 쩡이는 저기에 쌀 것인가?
아니, 욕이 쌀 듯. 그냥 딸 거야.
강석은 쩡이를 못 믿는 눈치다.
친구 있다, 저기 친구. 또 있네. 아이고.
펜션에 새로운 친구가 놀러왔다. 이 녀석은 싫으라고 한다.
그치, 새끼 시반가.
음, 아이고 귀여워.
나도 첫 여행이겠구나. 핑콩아, 아빠가 부르잖아. <laughs> 귀여워. 천국이지, 천국.
아주 다들 신이 났다. 이 녀석들에겐 천국이 따로 없다.
좋은 가방.
이쁘네. 네?
프로 유튜버 깡시씨.
네, 지금 여기 고프로 수중 촬영하기 전에 휴지 먼저 넣어놓고 물이 새나 안 새나.
테스트. 여기는 구명조끼가 있더라고요. 그 강아지 크기별로.
불편하지 않게 구명조끼를 먼저 입혀보려고.
응. 구명조끼를 빨강 색깔 저거.
요거?
응.
요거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나 구명조끼 강아지 처, 처음 봐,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목 쪽에 이 벨크로를 붙이고 배에도 있어.
응. 지금 엄청 지저분하게 나오네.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요거 아, 곧 있으면 쩡이 시, 그 뭐야 실물?
쩡이는 털빨이라서. 어.
실물 공개네.
실체, 실체.
생얼. 어, 쩡이의 실체.
어때? 헐렁헐렁하지 않게 꽉 해줘.
응, 아니 울렁울렁하지 않아. 이거
어, 안 불편한가 보다.
응. 엄청 온몸을 딱 감싸.
응.
그냥 다 내가 하면서 느낌이 안전한 느낌이야.
어. 음.
됐다. 꽉 됐어.
됐어?
응. 짠, 우리 구명조
<laughs>
수상 구조견입니다.
가자!
가자! 수상 구조견 쩡이. 쩡이.
먼저 강아지가 놀랄 수도 있으니
물을 수도가에서 먼저 살짝.
수도가에서 어, 배에도 묻혀주고 살짝
물을.
다리, 앞다리, 뒷다리 다 적셔주고. 응, 안 피하네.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시원한가 보다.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강석아, 나 진짜 쩡이 수영 성공했으면 좋겠어.
이게 뭐야? 나도. 아, 시원하다.
즐거운 경험으로.
아, 시원하다.
아이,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쩡이 원래 못생겼어요. <laughs>
맞아, 털빨.
오늘 쩡이는 여기에 태워서, 여기는 튜브가 물이 위로 안 들어와.
응. 어.
그러니까 여기에 태워서 먼저 물에 적응, 물 적응 훈련 먼저 시키고, 어, 나는 물에 들어가서 이거 좀 끌어주다가 하면 돼.
응, 응. 좋네.
내가 들어가?
어.
아씨.
나는 여기 앉아 있을게.
들어가?
어.
어, 추울 것 같은데.
너야말로 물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물이 따뜻할 거야.
따뜻하다고?
어.
들어볼래?
<laughs>
어우, 어우. 아, 아, 이 정도네. 아, 난 더 깊은 줄 알아서 한 계단 더 내려갈 줄 알았는데 딱 괜찮다. 쩡이야, 이거 봐.
쩡이 불러봐.
일로 와.
이제 부르면 돼.
쩡이야, 일로 와.
쩡이야 일로 와.
아빠 추워. <laughs> 아빠 추워, 일로 와. 아유, 쩡이야. 여기가 너가 탈 큐브야. 거기 물인데 괜찮아? 물 하나도 안 차가워, 쩡이야.
어?
어때? 어때, 쩡이야? 물 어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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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쩡이야! 너가 뛰어내렸어?
쩡이야, 쩡이야 어때?
우와! 쩡이, 쩡이 수영 잘하네. 올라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올라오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으짜, 으짜, 으짜. 쩡이 수영했어요.
아유, 누구세요?
<laughs>
쩡이 씨, 누구세요? 누구세요?
쩡이야, 뛰어내렸어?
누구세요?
쩡이가 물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물놀이를 금방 마쳤다고 한다.
여기는 강아지 전용 타올도 있어가지고 강아지 수건을 안 챙겨와도 수건을 주시네요.
여기 오빠도 안 좋아.
쩡이 누구야 이거?
자, 아이고, 아이고 머리 박았네. 잠깐만요. 자, 그리고 저도 여기 드라이기로 말립시다.
쩡이야.
먼저 일 차 드라이기를 말리고, 여기 드라이룸이 있어서 한번
음, 드라이 룸에 일로 와봐.
무서워하진 않을라나?
무서워 화면은 빼주고.
어.
여긴 어때?
잉잉 울 것 같은데.
하고 하면 사방에서 바람이 나와가지고. 응?
어.
응? 뭐지?
쩡이 바람 좋아하잖아. 아니야? 무서워? 실패. 쩡이 드라이 실패.
쩡이 드라이 실패. 아, 그래, 아빠가 해줄게.
쩡이 드라이 엄마 손수 드라이.
드라이기 키, 드라이 켜서 할게.
손수 드라이.
미안해 쩡이야. 뭐 하시죠?
저요? 요리요.
<laughs>
요리합니다.
천상 여자구만.
그럼요.
<laughs>
게임이 뭐예요?
뭐 할 건데?
부대찌개.
오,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부대찌개가 간단해?
이것만 있으면 해결 끝.
<laughs> 아, 얼마나 맛있게 하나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아유, 그럼요.
기대한다, 다당아. 다당 맞지? 다담?
다담이. 이게 양념이 있다고 해서 흔한 부대찌개가 아니에요. 왠지 아세요? 바로 강릉 초당 두부,
음.
강릉 초당 콩나물,
아, 강원도 왔으니까?
어, 강원도 양파,
<laughs> 강원도 양파에 강원도 두부에 강원도 콩나물을 넣었으니
심지어 강원도 소주,
강... <laughs> 뭐야 이거는?
맑은 강원.
어, 맑은 강원. 글씨체 귀엽다.
내가 요렇게 샀지.
냉장고에 술이 단 거 같은데?
응?
어?
어, 음. 위칸을 보면 아이스크림도 있다구. 자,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제 써, 썰어놓은 재료들이 준비되어 있죠? 여기다가 양념을 확 풀어주고요.
부대찌개 완성!
진심 지금 먹어도 부대찌개. 자, 먼저
두부?
양파요.
그거를 스르륵.
아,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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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얼굴에 튀었어.
천상 여자네.
그쵸?
<laughs>
어리버리한 게 제 매력이랍니다.
그렇게 해서 언제 다 넣을까?
아니, 지금 튀기는 거 못 봤어?
이거를 도마로 싹 쓸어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순서가 있어요.
아, 먼저 넣고 나중에 넣는 게 양파 먼저 넣고요.
네.
그거에 대한 설명이 좀 있을까요?
어, 제 멋대로입니다, 사실.
아, 본인이 생각하는 순서구나.
사실 부대찌개는 한꺼번에 넣는 게 맞아, 너 말대로.
뭐 터... 그쵸. 어느 부대찌개 점을, 점을 가도 다 넣은 다음에 같이 끓이죠. 그리고 뭐 순서가 있다고 하는데 텀이 없이 그냥 바로바로 넣네, 손이 비면. <laughs> 자, 지영이는 양파, 햄, 두부, 파순으로 넣고 마지막에 콩나물로 위에 시원함을 싹.
비주얼 한번 보시겠어요?
야, 끓지도 않는데 그냥 먹어?
아, 맛있다. 콩나물 냄새가 많이 나네.
난 좀 이따 먹어야지.
아, 맛있다.
짠. 부대찌개 아니고 그냥 찌개.
잡탕.
잡탕. 오. 우와.
웨지고기? 이거 어떤
오, 이게 와.
목살인데 사람들이 모르니까 여기다 올려요.
음.
그러면
아.
어.
떨어져서 기름에서 끄.
펜션 오기 전 촬영 허가를 받다 일정이 없으면 하루 더 있어도 된다고 하셔서 하루는 무료로 지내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도 같이 하게 되었어요. 이 영상을 통해 해피플레이스 펜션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와. 아, 방울토마토도 구워주실라나 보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이거 뭐지? 새우다! 왕새우.
아이고. 와. 와.
게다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드셔보셔야 되는데. 아, 어, 진짜 맛있더라고.
진짜 맛있어? 어, 그래?
음.
오. 또 진짜 있네?
강석이 진짜 맛있다는 말에 지영은 내심 기분이 좋다.
어, 그러네?
우와, 이제 버섯이랑 방울토마토랑 오징어, 통오징어까지 맛있게 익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야.
방금 목욕하고 다 말려놨더니 쩡이의 물 먹는 방법 보세요.
아우, 야. 못 살겠다, 진짜.
아니, 쩡이에게 저 폭포라고, <laughs> 저 폭포라고 지금.
똥개처럼 크자. 신나게 놀아. 흙 다 묻히고 와. 그치?
응.
오늘은 아니 이게 더 신난 거지.
응, 지금 신났어 엄청.
막 물도 막 묻고 막 얼굴에 얘랑 같이 막 이러고 놀고. 확실히 시바가 진짜 활동량이 훨씬 다르다. 그치?
어.
헉, 아이고. <laughs> 양이나 생각하고 뛰는데 얘는 얘가 더 애긴데.
<laughs> 쩡이는 다리가 짧아요. 시바가 삼 개월이고 쩡이는 사 개월 반인데 더 느리고 다리도 짧아서 그래.
네.
다리가 짧아서.
네, 저렇게 대담함을 키워라, 쩡이야. 얘랑 놀면서. 그치?
음.
성격 활발해지겠네.
엄청난 만찬이다.
이쪽에 앉으세요. 맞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통오징어와 목살 바비큐가 정말 먹음직스럽다.
아니, 지금 이미 내가 먹어, 먹어버렸거든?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내가 먹었던 목심 중에 제일 맛있어. 아, 목살 중에.
목살, 목심?
어. 목살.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요.
жижигхэн цагаан юм даа.
목살이 속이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거짓말 하나도 안 섞고 소고기 같아.
음, 진짜.
음, 진짜.
이것도 먹어보라고.
소고기 부채살, 부채살 느낌?
통오징어.
너무 맛있어.
부채살 느낌?
음. 음. 어떤 잎사귀로 이거 향을 주고.
음. 아, 아 위에 그 잎사귀가?
어, 어, 향을 주고 그다음에 버터를 발라서 구운. 음.
어.
그렇지.
어, 그냥 잘리네.
와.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나 먹어보고 싶은데.
음. 이거 봐. 내가 찍어줄게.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음.
오징어인데.
야,
무슨 맛이지?
이게 오징어가 내장도 안 빼고 그냥 형대로 한 건데 음, 무슨 이 진짜 맛있다.
응, 응, 응.
음. 우와, 진짜 진짜 짱이야.
오래 씹고 싶지, 오래.
음, 음. 이게 바다 향도 아니고 뭐 오징어 향도 아니고 뭐 그냥 무슨 요리 향이야. 그냥 향 자체가.
음. 없나?
음. 방울토마토도 구웠는데 토마토랑 고기랑.
응. 응.
아, 토마토 맛있겠다. 아, 어, 먹고 싶어. <laughs>
쌈장에 찍어 먹은 거 훨씬 맛있어.
쌈장보다
진짜 훨씬 맛있어. 진짜 먹어봐.
저기만 좀 돌려줘고 저러면
저는 시즌이에요. 저기서 하게? 그냥 걔들이 거인가 달랑 들어가고 절로 놔뒀어. 저기가 낫지. 저 옆에다 놨어.
너무 맛있다. 그냥 아니 그 아 그냥 내가 내가 머릿속에서 상상했던 맛이야.
아, 그래?
그 구운 방울토마토가 딱 들어가서 먼저 터지면서 그게 입을 싹 감싸고 그게 조금씩 내려가면서 고기가 싹 씹히는.
아니, 나는 뭔가 새로운 요리를 먹는 것 같은 느낌 들어.
기대되지네. 이것은 잘랐어 다?
음,
안 잘라도 되는데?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잘라줘? 이거 잘라면 제가 이렇게 좀
이게 원래 이렇게 소시지 구우면 소시지 손에 막 가잖아. 원래 소시지에 손이 가는데 다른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소시지에 손이 안 가.
아, 그리고 진짜 새우보다 오징어라는 거 나 느껴서.
음. 맞아.
바베큐.
원래 이거 이렇게 은박지로 쌓여있을 때 새우일 줄 알고 새우 구워 먹을 줄 알았는데 새우가 아니고 오징어야.
제 던져면 제
<laughs>
근데, 근데 반전으로 너무 맛있어.
맞아. 더 맛있어. 새우보다 더 맛있어.
이게 되죠.
사장님의 솜씨인가?
음, 그러, 그러신 것 같은데? 오일 파스타와 이렇게 바게트까지.
바게트 빵까지. 디테일이디 디테일이디.
<laughs> 디테일, 디테일.
오일 파스타가
응,
너무 맛있어서 사장님한테 원래 요리하시던 분이냐고 물어봤어.
응.
<laughs> 근데 그냥 취미로 하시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 파스타가.
아니, 면도 그렇고.
어, 면에 이, 익힘이
응. 아, 왜 요리를 잘하시는 분이냐면 이 빵에다가 찍어 먹게 하기 위해서 이게 소스를 이렇게 양을 하신 게.
양양 음, 음, 음. 음. 어, 파스타 진짜 맛있다. 파스타 우리 어제 먹었잖아.
음.
근데도 맛있어.
아, 감사합니다. 강원도 소주.
맑은 강원.
맑은 강원. 처음 봐. 아우. 아우.
십구 점 오 도.
십구 점 오 도? 어, 한번 먹어보지. 음. 이거 한잔 드셔보시겠어요?
느낌으로는 한라산?
그래서 다른 맛은 없는데.
음. 자일리토리들은.
음. 내가 방금 처음처럼 먹고 따라서 바로 먹었잖아.
응. 응.
이게 훨씬 쓰긴 쓰네.
세, 세, 세.
네, 훨씬 세네.
응.
목 넘기면 아, 토할 것 같아. 안주 먹어야 돼.
응.
너도 한번 먹어봐.
No.
지영이는 처음처럼 아니면 속이 안 좋아해서
응.
이상한 상수를 가져와가지고 맨날 술 먹을 때마다.
아, 이거 벌써 취했네. 벌써 취했네. 시비 거는 거 보니까 취했네. <laughs> 눈빛 봐라. 취했네.
이거? 뭐, 뭔 총장 얘기하는 거야? 응? 뭐?
왜 찍는지 궁금하지?
어, 내 머리?
응.
어떤데? 난리 났어?
응. 파마했어. 아, 진짜 쩡이는 너무 똑똑해. 여기 배변 패드에.
그치.
응.
여기 와도 배변 패드에 싸네.
에헤헤.
비디오 카메라 어딨냐? 있냐?
비디오 카메라 어딨냐?
<laughs> 아니, 나가야 되는데. 바다다! 쩡이야, 바다야.